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대상 가족들의 삶과 그리고 심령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평강을 들고 오는 발걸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주보 안에 광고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주보 안에 보시면 2월과 3월에 있는 대심방 일정이 잡혀 있는 것을 여러분들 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심방을 앞두고 여러분들께 이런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에게 심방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지난주에 이제 대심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이제 아마 구역장들이 여러분들의 연락을 하고 또 심방의 일정을 잡는 그런 일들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심방에 대해서, 대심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딱 들으시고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앞에서 이야기했을 때나 그리고 구역장들이 여러분들에게 이제 아마 임박한 구역들은 이제 자세한 스케줄을 잡는 연락들을 드렸을 건데 그때 여러분들의 반응이 어떠했냐라는 겁니다. 여러분, 심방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대가 되셨나요? 예, 거의 안 되신 걸로. 예. 기대가 되셨습니까? 아니면 괜히 마음이 무거워지셨습니까? 아이고, 집을 또 어떻게 정리하나. 제가 실질적으로 들은 이야기입니다. 지난주에. 아이고, 목사님 대심방 오면 또 집 청소해야 되고, 아이고 큰일 났다 하면서 그냥 안 하면 안 되나 하면서, 이유가 청소 때문에 안 하겠대요. 예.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제가 참 충격을 받았습니다. 집 청소 때문에 마음이 무거워지는 거야. 근데 저도 생각해 보니까 저도 이제 갈수록 정리하고 청소하는 게 참 힘들어지더라고요. 얼마 먹지는 않았지만 <laughs> 이제 지금 리모델링을 이제 끝내고 지금 두 달이나 지금 다 되어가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아직까지도 저는 교회 안에 제가 정리하지 않은 짐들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집에 청소를 하는 거 쉽지 않죠. 그래서 아마 마음이 무거워져서 아이고 집 청소 어떻게 하나 막 그렇게 이야기하는 분도 계실 거고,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대심방을 하게 되어지면 내가 드러내고 싶지 않는 내 삶이 드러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엄습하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또 어떤 분들은 아이고 작년에도 만났고 재작년에도 만났는데 올해는 또 뭔 이야기 하라고 그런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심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셨을 때에 부담이 앞선 날로 여러분들에게 다가오셨습니까? 근데 여러분, 성경은요 그렇게 우리에게 심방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아요. 심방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부담이 되는 날로, 내가 뭔가를 더 헌신해야 되는 날로, 내가 뭔가를 더 힘을 줘야 되는 날로 그렇게 표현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보면 심방에 대한 어떤 원리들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데, 오늘 이 심방에 대해서요, 사람이 찾아오는 방문으로 이야기하지 않고요, 주님이 평강을 들고 오시는 발걸음으로 설명을 합니다. 여기서 질문이 생기죠. 목사님, 아니 목사님이 가정을 방문하는 것 아닙니까? 근데 무슨 성경이 주님이 우리에게 평강을 들고 온다라고 이야기합니까? 라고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죠? 이 시간 그럼 왜 제가 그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가? 오늘 말씀을 좀 상세하게 살펴보면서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무엇을 뜻하는지 함께 살펴보고 이번 심방을 통해서 평강을 들고 오시는 주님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대산의 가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 번째로 심방은요, 주님이 먼저 계획하고 준비하시는 날입니다. 자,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 번 더 읽어볼까요? 1절입니다. 시작. 그 후에 주께서 따로 70인을 보내사 <clears throat> 앞서 보내시며. 아멘. 자, 여러분 이 말씀에 보면 우리가 그냥 지나치기 쉬운 표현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 하니까 친히 가시려는 이에요. 왜 제가 지나치기 쉽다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우리는요, 여러분 이 본문을 볼 때에 하나의 선입견이 있습니다. 무슨 선입견이냐? 하나님께서 단순히 그냥 제자들을 전도여행 보낸 것이다. 둘씩 짝을 지어서 전도하라고 하나님이 보내신 거다. 그래서 우리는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냐면 제자들에게 초점이 맞춰져요. 제자들이 가는 거니까. 제자들이 둘씩 짝을 지어가지고 전도하기 위해서 떠나는 거니까 우리는 그 제자들에게 초점을 맞출 때가 많다라는 거죠. 저도 솔직히 그냥 성경을 읽었을 때에는 실질적으로 움직이는 제자들에게만 집중을 했거든요. 또 그렇게 이야기할 때도 많았고요. 그런데 가만히 말씀을 살펴보니까 이런 표현이 있어요. 친히 가시려는. 여러분, 이 말이 무엇을 뜻하는 걸까요? 이 말은요, 지금 제자들이 방문하게 되어지는 집들 그리고 그 마을들이요, 제자들이 뜻하고 제자들이 그냥 가다 보니까 가게 되어지는 그런 곳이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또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초청한 것도 아니고요. 이것은 예수님이 이미 가실 곳을 마음에 두고 계셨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는 거예요. 친히 가시려는 그 동네, 친히 가시려고 했던 그 집, 이미 예수님이 마음에 두고 계셨는데 그곳에 누구를 보냈다라는 거예요? 제자들을 보내셨다. 그래 여러분, 주님은 즉흥적으로 그리고 제자들에게 그냥 모든 걸 일임하면서 떠나보내셨던 것이 아닙니다. 주님은 이미 가정 하나하나를 바라보고 계셨고 그 가정을 친히 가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은 그 집의 어떤 사정, 그 집의 눈물, 그 집의 갈등, 이미 주님은 다 알고 계신 채로 내가 저기로 가야겠다라고 이미 마음 가운데 정하셨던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가기 전에 먼저 누구를 보내신 거예요? 제자들을 앞서 보내신 거죠. 여러분, 이게 참 중요합니다. 제자들은요, 그냥 길을 여는 사람일 뿐이지 길의 주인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자들은요, 은혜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가 임하는 그 자리를 미리 여는 사람들의 역할을 감당하면 되는 거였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좀 대심방에 대해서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매년 오는 분들인데 뭐 늘 오던 목사님이고 늘 오던 심방대원들이지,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한번 인사하고 뭐 형식적으로 기도하고 가시겠지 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심방을 특별한 어떤 사건이 아니라, 내가 은혜를 경험하는 특별한 사건이 아니라 그냥 익숙한 연례 행사로 받아들이고 내가 거부해도 되는 그런 어떤 일로 받아들인다라는 거죠. 그러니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이런 생각이 자리 잡는 거예요. 뭐 꼭 해야 되나? 크게 달라질 것도 없을 건데, 그냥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가실 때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그 생각 성경적인 생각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심방은 사람이 계획해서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이미 가시기로 작정하신 그 자리에 사람을 먼저 앞서 보내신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목사이고 심방대원들입니다. 하지만 실상은 다르다라는 거예요. 심방대원들이 오는 것이지만 주님이 먼저 가기로 작정하신 곳, 주님이 먼저 가서 그 가정 가운데 살피시고 그 가정 가운데 은혜를 베푸시고자 이미 마음에 작정하셨기 때문에 주께서 심방대원들을 먼저 보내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요, 심방대원들은요, 그 주님의 발걸음을 앞서 준비하는 사람들일 뿐인 거죠. 심방을 사람이 오는 일로만 생각하고 심방이 귀찮고 가볍게 여기게 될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심방을 주님이 오시는 사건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면 자세가 달라지겠죠. 왜냐하면 우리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섬기기를 원하고 주님 한 분만을 믿는 그런 주님의 사람들이니까. 그래 여러분, 심방을 앞두고 우리가 점검해야 될 것은 집을 어떻게 청소하냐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집 청소 안 해도요, 목사 뭘 안 합니다. 제가 여러분 집에 가가지고 딱 앉아가지고 어허이, TV 위에 먼지가 있네, 굳이 안 가도 되는 화장실을 들어가가지고 에헤 여기는 청소를 안 했네. 여러분 하겠습니까? 그럴 자격도 없고 그런 말할 사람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거는 집을 잘 어떻게 정리할까, 무슨 말을 준비할까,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준비해야 될 것은 심방 오시는 주님 앞에, 그러니까 심방대원들을 이어서 오시는 그 주님 앞에 내 마음이 열려져 있는가, 주님이 준비하신 그 은혜를, 그 평강을 맞이할 준비가 되어져 있는가, 주님 앞에서의 내 마음을 점검하는 그 모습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대심방을 앞둔 우리의 마음을 잘 점검해서 주님이 여러분의 가정에 오심을 잘 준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주님은 이렇게 준비된 자리로 오실 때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기를 원하실까요? 두 번째는 따라서 합시다. 평강입니다. 자, 우리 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5절입니다. 시작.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먼저 말하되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하라. 아멘. 자, 여러분 이 5절에서 먼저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단어는요, 먼저예요. <laughs> 먼저 살펴보아야 될 단어가 먼저예요. 이 말은 여러분 제자들에게 지금 뭔 이야기를 하냐면 다른 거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청소가 됐냐 안 됐냐, 누가 왔냐, 집에 TV가 뭐냐, 냉장고가 뭐냐, 그거에 신경 쓰지 말라는 거예요. 제일 먼저 신경 써야 될 것이 뭐냐, 주님이 그 가정에 최우선으로 원하시는 것, 그걸 먼저 신경 쓰라는 거죠. 그게 뭐냐? 여러분들의 가정에 평안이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 여러분, 주님은 제자들이 집에 들어가서 상황을 묻고 문제를 캐묻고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그거 하지 말고 제일 먼저 평강을 말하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집안이 평안할지어다. 여러분, 이 평안의 이 선포가요, 그냥 안녕하세요 정도의 그런 의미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이 평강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는 평강이고, 마음이 눌려있는 것이 풀리는 평강이며, 여러분들의 삶을 덮어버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언인 줄 믿습니다. 심방대원들이 가서 주님 대신에 여러분의 가정에서 선포하는 거죠. 이 집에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그래서 제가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번에 모토는 이겁니다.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저는요, 이제 갈 때요, 여러분들이 집에 딱 앉으면 그렇게 먼저 선포할 거예요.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 오늘 또 설교를 졸다가 들으신 분들은 또 당황하지 마시고 목사가 가면은요, 제일 먼저 평안을 빌 거예요. 평안을 선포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그 평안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그 평안을 받아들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주님은 이 평안을 억지로 밀어넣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가정에 목사가 가서 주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집이 평안할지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막 억지로 꾸겨 넣는 그런 평안이 아니라는 거죠. 자, 우리 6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6절입니다. 시작. 만일 평안을 받을 사람이 거기 있으면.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의 뜻은 분명합니다. 평안은 강요되는 은혜가 아니라 받아들이는 마음 위에 머무는 선물이라는 거예요. 이 평안을 받아들일 수 있는, 받아들일 만한 마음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심방은 형식적으로 받는 시간이 아니라 주님이 주실 것을 기대하며 맞이하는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그 기대함으로 기도로 준비하고 마음밭이 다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평강을 사모함으로 그 평강을 받음으로 인해서 받을 만하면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그 평강이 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심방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준비는 주님 앞에서의 우리의 마음의 준비인 거예요. 주님, 모든 것이 정리되지 않았지만, 청소도 잘 되지 않았고 좀 어수선하지만 진심으로 제 마음은 열어두겠습니다. 어디에요? 주님이 주실 평강에. 주님이 주실 그 평강에 내 마음을 열고 믿음으로 그 평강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그 평강을 기쁨으로 받고 싶습니다. 라는 이 마음의 준비가 되어질 때 주님이 주시는 평강은 그 가정 가운데 머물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이 평강은 잠시 잠깐 머물렀다가 사라지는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의 삶 속에 계속 머무는 은혜가 되어지는 걸까요? 세 번째로 살펴봅시다. 평강의 발걸음은 머무심으로 완성됩니다. 자, 우리 7절 말씀 한번 읽어봅시다. 7절입니다. 시작. 그 집에 유하며 주는 것을 먹고 마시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말라. 아멘. 자, 여러분, 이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뭘까요? 유하라입니다. 즉 머물라는 말씀이죠. 주님은 제자들에게 가서 말만 전하고 일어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인사만 하고 다른 집으로 가라고도 이야기하지 않아요. 그 집에 머물라. 이 말은 여러분 그냥 잠시 잠깐 스쳐 지나가는 형식적인 방문이 아니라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사역이다. 뭐가요? 심방이에요.
관계 안으로 들어가는 사역이다라는 거예요. 시간을 내고 함께 먹고 함께 숨 쉬면서 그 가정의 삶 한가운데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가요 심방을 가면은요 그냥 바로 예배를 드리지 않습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합니다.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여러분들의 삶에 어떤 일들이 있었는가, 1년 사이에 하나님께서 이 가정 가운데 어떤 일들을 행하셨는가, 기도 제목은 뭔가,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관계 속에서 정말 우리들이 머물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무엇인가를 함께 바라볼 수 있도록 하는 시간이 심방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죠. 함께 먹습니다. 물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부탁은 드립니다. 저를 생각하셔서 많이는 차리지 마시고 물만 준비하십시오. 여러분, 물 한 잔도 함께 먹고 마시는 거잖아요. 함께 먹고 마시는 가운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님은 그 가정의 방문에서 형식적인 관계로 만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시간을 내고 함께 이야기를 하면서 그 삶 가운데 들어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지 마라. 빨리빨리 일어나려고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이거는 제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심방이 이제 쭉 잡혀 있으면 솔직히 그럴 위험성들이 있어요. 제가 예전에 부교육자로, 부목사로 사역을 할 때 제가 맡은 그 구역이 교구죠. 교구가 350명 정도가 되어졌어요. 350명이 되어지니까 여러분, 심방을 할 때 여러분 어떻게 했습니까? 한 달 안에 심방을 다 끝내야 되는데 구역이요 거의 한 20개 정도가 되어졌거든요. 그러니까 심방을 하면은요, 아침 9시부터 시작해서 저녁 10시, 11시까지 한 적도 있어요. 그때는요 여러분 진짜 이런 안타까움이 있었어요. 이 집에서 저 집으로 빨리 옮기려고 하는, 30분마다 다다다다다다 다 근데 딱 시계 딱 보고 자 일어납시다 하고 다 <laughs> 일어나가야 돼. 이런 안타까움의 모습들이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는 이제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요 여러분 참 감사하게도 한 구역당 한 주입니다. 한 구역당 한 주. 그러니까 심방의 시간이 여유가 있어요. 그렇게 여유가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집에서 저 집으로 옮기려고 하지 마라. 여유 있게 충분히 대화를 나누면서 기도 제목을 알고 아픔을 알고 기쁨을 알고 그 마음으로 함께 공유하면서 그렇게 가정을 위해 기도할 수 있고 말씀을 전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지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하는 이유가 뭐라고요? 주님의 마음이 그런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방문하실 때에, 주님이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임재하실 때에 그냥 형식적으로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저기 있다가 그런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함께 머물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함께 머문 가운데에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가 분명히 짚어야 될 것 하나 있습니다. 주님이 머물라고 하신 것, 제자들만이 아니라 주님이 머물기를 원하신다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정말 이번 대심방을 통해서 주님이 여러분들 가정 가운데 풍성히 머무시는, 풍성히 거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사모합니다. 주님이 임재하신다라는 여러분 그 전제가 없으면 여러분 이 평강의 명령은요 성립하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임재하지 않는데 여러분 어떻게 주님의 평강이 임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이 주시기를 원하시는 그 평강은 주님이 없는, 주님이 떠나 있는 평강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심방대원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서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그렇게 선포할 때에 그 주님의 마음이 선포되어지는 것이고, 그로 인해서 주님이 여러분들 가운데 머무시면서 복을 내려주시기를 원한다라는 것이죠. 평강을 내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그 평강을 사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가정 가운데 머무시는 주님의 은혜를 사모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이 오늘 마지막에 또 이런 이야기를 하십니다. 9절 말씀에 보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하라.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는 이 말은 여러분 도대체 무슨 의미일까요? 이제 하나님이 다스린다라는 뜻이죠. 어디를요? 따라서 합시다. 내 집을. 자, 옆에 있는 분에게 그렇게 이야기합시다. 당신의 가정을. 예. 하나님이 그 가정을 다스리신다. 여러분들의 가정의 형편 위에, 여러분들의 눈물을 흘리게 하는 그 일 가운데, 갈등과 선택 위에 하나님의 통치가 선언된다는 선언인 거예요. 이것은 잠깐의 위로나 순간적인 감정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머무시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한 곳에 평강이 계속해서 머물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래서 심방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시간이 아닙니다. 주님이 평강을 가지고 오셔서 머무시고 그 가정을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는 거룩한 사건인 줄 믿습니다. 주님이 머무시는 한 그 평강도 머뭅니다. 주님이 떠나지 않는 한 그 은혜도 끝나지 않을 거예요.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평강을 그냥 던져주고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 여러분의 가정에 머무심으로 은혜를 완성시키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고 이번 대심방을 통해 함께 하시는 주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심방에 대해서 전혀 다른 시선으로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심방은 여러분, 사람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단순히 그냥 심방대원들이 오니까, 목사가 오고 권사님들이 오고 그리고 장로가 오니까 그냥 사람이 방문하는 것으로 여러분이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를 먼저 앞서 보내시는 그 주님이 여러분들의 가정에 평강을 들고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주님은 즉흥적으로 오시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의 가정을 마음에 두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을 살펴보고 계십니다. 이미 가기로 작정하셨고 이미 그 평강을 주기로 작정을 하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그 주님 앞에 이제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을 여는 거예요. 나에게 찾아오기로 작정하신 그 주님 앞에 내 마음을 열고 나에게 평강을 주기로 작정하신 그 주님의 평강을 사모하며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시간 우리들의 시선이, 우리들의 마음이 사람들에게서 주님에게로 옮겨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가정에 찾아오시는 주님, 나의 가정에 평강을 부어주시는 주님, 그 주님을 사모하고 기대하는 우리 모든 대산의 가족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